2장 누구든지 소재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웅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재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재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절판에 붙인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 지니 이는 소재니라. 내가 냄비의 것으로 소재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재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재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재단에 올리지 말지며, 내 모든 소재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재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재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까 지은 것으로 내 소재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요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재니라. 제사장은 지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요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